여러분, 드디어 길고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 따뜻한 바람과 새싹 형형색색 피어나는 꽃들, 봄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계절이죠. 그런데 봄을 좋아하는 분들 중에서도 꽃이 피기 시작하면 약간 근심이 생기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바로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꽃가루 알레르기가 왜 생기는 건지, 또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우선 꽃가루 알레르기의 원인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봄에는 나무나 풀이 번식을 위해 작은 꽃가루를 공기 중으로 뿌리는데요. 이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아서 공기 속을 둥둥 떠다닙니다. 문제는 이 꽃가루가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인데요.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꽃가루를 해로운 물질이라고 착각하면서 과도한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재채기를 하고 눈이 가렵고 콧물이나 코막힘까지 생기는 일 다 이 면역체계의 작용입니다. 따라서 꽃가루 알레르기는 특정 계절, 특히 봄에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 이것을 흔히 계절성 알레르기라고 부르기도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참나무, 소나무 같은 나무 꽃가루뿐만 아니라 특히 중국에서 불어오는 황사도 주요 원인이 되어서 증세를 더 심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럼 조금이라도 증상을 막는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첫 번째로 꽃가루가 많은 시간대에는 야외 활동을 가급적 자제하는 게 좋아요. 보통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에 꽃가루 농도가 가장 높다고 알려져 있으니 이 시간대 외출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꼭 나가셔야 한다면 마스크를 꼭 착용하세요. 요즘 KF94 같은 마스크는 꽃가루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막아주니까 정말 유용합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왔다면 외출했을 때 입었던 옷이나 신발엔 꽃가루가 많이 묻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옷은 바로 세탁을 하고 집에 들어가기 전에 신발도 잘 털어주는 게 좋아요. 또 꽃가루는 바람을 타고 집 안으로 들어오기도 하는데요. 창문이나 현관문을 오랫동안 열어놓기보다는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음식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민감한 면역 반응을 좀 진정시키기 위해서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음식을 먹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비타민C가 많은 오렌지나 귤 같은 과일이 있습니다. 또 꿀에 들어있는 천연 항산화 성분은 일부 사람들에게 꽃가루 알레르기 증상을 줄여준다고 해요. 그러나 너무 과민 반응이 심하신 분들은 식단 변화를 시도하기 전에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알레르기가 정말 심하다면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약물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항히스타민제나 코 스프레이는 꽃가루 알레르기의 증상을 빠르게 완화시켜줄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면역요법이라는 방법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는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에 몸을 서서히 익숙하게 만들어주는 치료 방법이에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꾸준히 치료를 받으면 알레르기 반응이 완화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나만의 방식으로 몸을 관리하는 거예요. 꽃가루 알레르기가 정말 귀찮고 피곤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생활 속 작은 노력들이 모여 더 나은 봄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봄은 여전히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여러분도 꽃가루 알레르기를 잘 이겨내시고 활기찬 봄을 만끽하시길 바랄게요.